그날 압사로 인해 구토한 시민에게 입을 맞대 인공호흡을 했던 어린 순경도 감찰 조사 대상에 올랐습니다. 이태원 참사 현장에 출동했었던 현직 경찰관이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 발언입니다. 20대부터 40대 경찰까지 당시 현장에서 인공호흡, 심폐소생술하며 이리저리 뛰어다녔고 그렇게 열심히 사람들을 구했던 동료들, 그런 동료들이 감찰 대상이 됐다며 한 경찰이 언론에 토로하는 인터뷰였습니다. 지금 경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길래 이런 말이 나오는 걸까? 최근 경찰청은 이태원 참사 당시 근무했던 경찰관들을 대상으로 내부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감사 대상이 되면서 해당 경찰관들에게는 포상 추천이 제한되고 의원 면직, 즉 사직을 표명하는 것도 금지됩니다. 이 조치 이후 서울경찰 직장협의회 대표단은 경찰 내부망에 이런 글을 올렸는데요. 감사 관련 공문을 받은 대상자 중에는 시민 한 명이라도 더 구하기 위해 심폐소생술 등을 실시한 뒤 그 참혹한 현장 때문에 트라우마를 얻어 아직까지도 고통받고 있는 동료들이 포함되어 있다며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이런 조사 대상자를 선정했고 포상 추천까지 제한하는 근거가 무엇이냐며 따집니다. 무엇보다 참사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구호활동을 했던 동료들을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는 행태에 대해서 도저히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낀다고 했죠. 실제로 이태원 참사 당시 현장에 있었던 경찰관 상당수는 아직도 트라우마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안전 관련 112 신고만 들어와도 손을 떨며 긴장하는 경찰관도 있다고 합니다. 최근 이태원 참사 현장에 출동했던 소방관과 구급대원이 우울증을 앓다가 세상을 떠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는데요. 이렇듯 당시 현장에 출동해 그야말로 생사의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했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이들을 보호하기보다는 오히려 괴롭혀왔습니다. 당시 그 참혹한 현장을 생각하면 지금도 괴로운데 경찰관들은 그간 각종 조사에 의해 매번 그 끔찍한 기억들을 떠올려야 했습니다. 그날 이후 여러 조치가 이루어지면서 최근까지도 법정에 나가 증인으로 선 경찰관들이 많고 조사에 한번 불려나가면 하루 종일 앉아서 반복되는 질문을 받아야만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잊고 싶은 아픈 기억인데 나라가 도저히 떨쳐낼 수 없도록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와서 사고로부터 2년 10개월이 지난 지금에 와서 또 내부 감사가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그날 이태원에 있었던 경찰관들은 그날 그곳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잠재적 범죄자 취급을 당하며 또 괴롭힘을 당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왜 또 이러는 걸까요? 이태원 참사 당시 현장에서 고군분투했던 사람들, 그들에게 이루어지고 있는 가히 2차 가해 수준의 조치들, 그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태원 참사가 어떻게 정치적으로 이용되어 왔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할로윈 시즌의 이태원. 보통 할로윈데이가 있는 주말에 사람들이 자발적으로 분장을 하고 이태원에 모여 음주가무를 즐기곤 했죠. 특정 주최자가 있는 행사가 아니라 젊은이들이 자발적으로 모이며 만들어진 하나의 문화이자 축제였습니다. 그리고 2022년 10월 29일, 2년간 이어졌던 코로나 제한 조치가 풀리고 대규모 인파가 이 할로윈 축제를 즐기기 위해 이태원에 모여들었습니다. 그리고 끔찍한 참사가 벌어집니다. 좁은 골목에 모여든 대규모 인파에 의해 사람들이 넘어지기 시작했고 그렇게 다중밀집 압사사고가 일어납니다. 사망자만 무려 159명, 부상자 195명. 너무나 안타까운 비극이었습니다. 이 대형 사고 직후 경찰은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사건 발생 사흘 만에 무려 500여 명의 인력이 동원된 대형 특별수사본부를 출범시켰죠. 이 특수본은 그야말로 전방위로 수사를 펼쳤습니다. 이 이태원 참사에 책임이 있는 사람과 기관을 찾아내 벌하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서울시, 용산구, 경찰서, 소방서, 서울교통공사, 다산콜센터 등 수많은 기관들을 압수수색했고 관련 인물들을 입건시켰습니다. 2023년 1월 13일 사고 발생 76일 만에 수사 결과가 발표됩니다. 이 참사가 관할 지자체와 경찰, 소방 등 법령상 재난안전 예방 대응 의무가 있는 기관들이 사전 안전대책을 수립하지 않거나 부실한 대책을 수립하는 등 예방적 조처를 하지 않아 발생한 인재라고 결론 내립니다. 그렇게 용산구청장, 용산경찰서장을 포함해 23명을 업무상 과실치사상 혐의 등으로 검찰에 넘겼죠. 여기서 잠깐 한 가지 언급해두고 싶은 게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에 대한 책임으로 구속되고 입건되고 심지어 유죄 판결을 받은 사람들. 저는 이 사람들이 억울한 측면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 주도하에 수많은 사람들이 그저 비난을 위한 비난을 퍼부었습니다. 이태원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모였는데 왜 강제 해산을 시키지 않았냐? 공포탄이라도 쏴서 해산시켜야 했던 거 아니냐 등등 사고가 이미 일어난 이후 그저 결과론적 관점에서 왜 막지 못했냐고 야단을 치고 비난을 했습니다. 아니, 정말 경찰이 공포탄을 쏴서 사람들을 강제 해산시키려고 했다고 칩시다. 엄청난 혼란이 발생해 더 큰 사고가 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설령 사고가 일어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경찰이 총까지 쏘며 시민들의 자유를 박탈시켰다고 독재 정권이라면 난리들을 쳤겠죠. 지난 10여 년 이상 할로윈 시즌에는 이태원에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이런 사고가 벌어질 거라는 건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습니다. 솔직히 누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고에 대한 모든 책임을 그저 몇몇 사람에게 떠넘긴 후 그들이 막지 못했다며 처벌하는 건 사회적으로 아주 비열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초점을 맞춰야 할 건 이 끔찍한 사고로 값비싼 교훈을 얻은 만큼 다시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대규모 인파가 모이는 지역에 대한 매뉴얼을 만드는 등 사고를 예방하는 것이어야지 그냥 누구 하나 희생양으로 만들어 조지는 게 아닙니다. 그건 그냥 한풀이일 뿐이죠.
어쨌든 특수본의 수사 종결로 일은 이렇게 마무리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은 이 이태원 참사라는 사건이 이렇게 마무리되는 걸 원치 않았습니다. 세월호 때와 마찬가지로 사고를 어떻게든 정치적 도구로 반정권 여론의 기폭제로 이용하고 싶었던 그들은 계속해서 이태원 참사로 정치 공세를 이어갔죠. 경찰 수사와는 별개로 국회 차원에서 국정조사를 하며 이 이태원 참사에 대통령실의 책임이 있고 이상민 행안부 장관을 파면시켜야 한다는 그런 결론을 내립니다. 이후 야권은 기어코 이상민 장관에 대한 탄핵을 밀어붙였죠. 헌법재판소에서 이를 살펴본 후 만장일치로 탄핵을 기각시켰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계속해서 같은 주장을 이어갔습니다. 그렇게 등장한 게 바로 이태원 특별법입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상을 규명해야 한다며 특별조사위원회를 만들겠다는 내용이죠. 물론 이 특조위에는 엄청난 예산과 권한이 부여되도록 했습니다. 영장 없이도 동행명령을 할 수 있고 압수수색 등 각종 영장을 청구할 수 있고 감사 요구 권한, 청문회 실시 권한, 심지어 법안 초기에는 특검 요구 권한까지 있었죠. 민주당 주도하에 야권은 이 이태원 특별법을 통과시켰지만 윤석열 대통령은 이에 대한 거부권을 행사합니다. 그리고 약 3개월 뒤 당시 이재명 민주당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만나 이태원 특별법을 수용하라는 요구를 했고 결국 여야는 기존 법안을 일부 수정한 후 특별법 통과에 합의합니다. 대통령도 이를 받아들였죠. 작년 5월에 이 법이 국회를 통과하게 됐는데요. 그간 특조위 구성과 임명 등의 시간이 걸렸고 탄핵 사태까지 겹치면서 결국 약 1년 후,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출범한 직후 이 이태원 특조위가 출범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태원 참사에 대한 조사가 다시 시작됩니다. 이미 사건 직후 경찰이 역대급 규모의 특수본을 통해 수사를 다하고 결론까지 내렸는데 이 특조위가 또 이태원 참사에 대한 조사에 나선 겁니다. 그리고 최근 이재명 대통령이 여기에 추가 지시를 합니다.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사건의 진상규명이 안 됐다며 특조위에 강제조사권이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죠. 그러면서 경찰과 검찰이 여기에 참여할 것을 지시합니다. 이런 배경에서 이태원 참사가 있고 2년 10개월, 경찰 특수본의 관련 수사가 종결된 지 2년 반 만에 또다시 이태원 참사에 대한 수사가 시작됩니다. 여기에 또 쓰인 말이 바로 진상규명입니다. 이태원 참사의 진실을 찾아내겠다, 이런 뉘앙스죠. 안타까운 대형 사고는 늘 이런 표현에 의해 무언가가 은폐된 음모처럼 바뀌었고 조져야 하는 대상이 있는 범죄가 되었습니다. 현재 대검찰청은 합동수사팀을 출범시키면서 이게 당시 국가기관이 대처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발생한 참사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찾아내겠다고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지난 정부 인사들은 물론 당시 현장에서 최선을 다했던 경찰들에 이르기까지 모두가 다시 조사에 불려다니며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겁니다.
세월호 사고가 벌어지고 지난 10여 년, 대한민국에서는 그간 세월호 관련 무려 9번의 대규모 조사와 수사가 이루어져 왔습니다. 사고 직후 검경합동수사본부 수사가 있었고 국회 국정조사가 있었으며 감사원 감사, 해양안전심판원 조사 등이 있었습니다. 사고 1, 2년 후에는 사고 당일 박근혜 대통령의 행적을 파헤치는 데 초점을 맞춘 특조위 조사가 있었습니다. 3년 후에는 이미 과학적으로 다 밝혀진 사고 원인을 또 규명하겠다며 선체조사위가 조사에 착수했죠. 당시 세월호 미군 잠수함 충돌설 같은 음모론이 좌파 진영을 중심으로 들끓었습니다. 5년 후에는 청와대가 세월호 특조위의 활동을 방해한 정황이 있다며 대검 세월호 특수단 수사가 이루어졌고 사고로부터 7년 후에는 세월호 특검 수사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2022년까지 사참위의 세월호 진상조사가 있었죠. 이 사참위 조사의 경우 무려 3년 반 동안 이루어졌습니다. 막대한 돈을 쓰고 기간까지 연장해가며 조사를 했는데 이들이 내린 결론은 황당했습니다. 가장 큰 관심사였던 침몰 원인에 대해서 외력 충돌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외력 충돌을 증명할 근거가 전혀 없음에도 좌파 진영에서 주장해온 잠수함 충돌설 등 음모론의 여지를 남겨주는 듯한 결론이었죠. 무려 3년 반 동안 막대한 세금을 쓰며 조사를 해놓고 여전히 여러 해석이 가능한 애매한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렇게 대한민국에서 세월호의 진상규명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세월호에 대한 진상조사 비용으로 우리는 어마어마한 세금을 썼습니다. 전 세계에 유례없는 인양 작업에만 1,400억 원이 들었죠. 이후 각종 조사에 수백억씩 총 868억 원을 썼습니다. 수백, 수천 명이 여기저기 끌려다니며 수사를 받았고 입건되고 구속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진상규명은 안 됐다고 합니다. 여러 정치단체들이 아직도 세월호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고 원점부터 재수사를 하라며 진상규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유족들은 여전히 그 아픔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세월호에 갇혀서 진실을 인양해달라고 하고 있죠. 도대체 그 진실이라는 건 뭘까요? 저는 이게 맥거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태원 참사도 똑같은 길을 가고 있습니다. 세월호처럼 어떻게든 사고를 정치하고 싶었던 세력에 의해 기어이 재조사, 재수사가 이루어지고 있고 진상규명이라는 표현이 동원되고 있습니다. 마치 이 사건의 진실이 누군가에 의해 은폐된 것처럼 그 음모의 흑막을 들춰내 처벌해야 하는 악이 있는 것처럼 말장난들을 칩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에서 그날 그곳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이 사건의 한풀이 대상이 되어 억울하게 처벌을 받지 않을까 두려워하며 그날 현장 그 생사의 갈림길에서 고군분투했던 영웅들은 수사기관에 끌려다니며 2차 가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운이 나쁘면 죄인이 되는 나라입니다. 어떤 대형 사고가 발생하면, 그리고 그 사고가 특정 정치 세력에 의해 쟁점화되면 그저 그 현장에 있었다는 이유만으로 혹은 그 현장의 관계자였다는 이유만으로 괴롭힘을 당합니다. 누구도 예상치 못한 사고가 터졌는데 그걸 미연에 막지 못했다는 게 큰 죄가 되고 기어이 처벌을 받게 됩니다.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사람을 살리려고 했던 사람들조차 그런 비난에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사고를 이유로 정적을 공격하고 한풀이 대상으로 삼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운이 나쁜 누군가는 이 정치 싸움에 휘말려 마녀가 되어 심판대에 오릅니다. 니네 가족이었다고 생각해봐라 라는 그 말을 여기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야말로 죽음의 랜덤 게임. 다음 희생양으로는 누가 걸릴까요? 하나 확실한 건 사고는 언제 어디서든 벌어질 수 있고 운이 나쁘면 그 일에 정치적으로 휘말려 이런 변을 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정치 논리가 원칙을 집어삼킨 나라에서는 그 누구도 안전할 수 없습니다. 우원재였습니다.